안녕하세요. 공직채용정보의 이지연입니다. 요즘 고용 불안이 확대가 되면서 고용이 안정적인 직장, 가장 좋은 직장으로 선택이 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공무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간 높가면 느껴졌던 이 공직사회 벽을 허물고요. 정부에서는 민간 경력자와 시간 선택제 일자리 등 다양한 계층을 뽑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 통해서 공직 채용 정보, 알찬 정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부터 살펴볼 텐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행정주사보 선거 업무를 담당할 7급 공무원 20명을 채용한다고 합니다. 채용은 지역별로 구분돼서 진행이 되는데요. 서울과 경기, 인천, 강원 지역에서 7명 채용이 되고요. 부산과 울산, 경남 지역에서 3명, 대구, 경북 지역에서 2명, 그리고 광주와 전북, 전남, 제주 지역에서 4명, 그리고 대전과 세종, 충북, 전남 4명까지 해서 총 20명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응시자는 근무 예정 지역을 선택해서 응시하되 본인의 거주지에 관계없이 지원이 가능하지만요. 지역 간의 중복 응시는 불가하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공통 지원 자격 궁금하시죠? 국가공무원법 제33조의 결격사유 없으셔야 되겠고요. 선거관리위원회 공무원 규칙 등 관계법에 의해서 응시 자격을 정지당하지 않은 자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응시 연령은 20세 이상 그리고 정년인 60세 이하인 대한민국 국적 소지자로 남자의 경우에는 병역피해 또는 면제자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원 자격은요, 변호사 자격 소지자로만 지원받고 있다는 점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우대사항도 있습니다. 법률 분야 실무 경력자나 외국어 능력 우수자 및 정보화 사무관리 자격증 소지자 우대하고 있으니까요. 우대사항도 잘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지원 원하시는 분들은 응시원서와 이력서, 직무수행계획서, 그리고 변호사 자격증명서 등 제출 서류들을 경기도 과천시에 위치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인사과로 방문 또는 등기 우편 접수하시면 됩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오늘인 4월 27일 월요일부터 5월 8일 금요일까지 마감 당일 오후 6시까지 도착한 응시 원서에 한해서만 유효하다라고 인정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다면요. 지역번호 02-503-6875번으로 전화문의 가능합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 살펴볼 텐데요. 이번에는요, 대학교에서 근무하실 분으로 기다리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특히나 운전면허증 소지자, 일종 보통 소지자 갖고 계신 분들 주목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차량 운전을 담당할 운전직 국가공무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주요 업무를 살펴보면요. 공용 차량 운행 및 관리 그리고 각종 행정 업무 지원을 포함해서 담당하시게 되겠고요. 공통지원 자격은 역시나 국가공무원법 제33조의 결격사유 없으신 분, 그리고 공무원 임용시험령 등 관계법에 의해서 응시 자격을 정지당하지 아니한 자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응시 연령은 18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적자로 제한을 하고 있고요. 남자의 경우에는 병역필 또는 면제된 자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지원 자격은요, 제1종 대형 자동차 운전면허 소지자로만 지원받고 있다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우대하고 있는 조건도 있는데요. 1종 대형 자동차 운전면허를 소지한 후에 사업자 등록이 된 회사 등에서 대형 승합자동차 운전 경력이 3년 이상인 자이거나 운전 경력 증명서상 교통사고 항목에 공고일 기준 최근 5년 이내에 무사고 경력자 및 최근 5년 이내 교통법규 위반 사실이 없는 자, 그리고 자동차 정비 또는 검사 분야 자격증 소지자, 자동차 정비나 기능장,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나 자동차 검사 분야에서 기사나 산업기사, 기능사는 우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국사편찬위원회 주관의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등급 보유자 역시 우대하고 있으니까 우대 사항들 잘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1차 서류와 2차 면접 전형을 통해서 최종 합격자가 선발이 됩니다. 접수기간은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4월 27일 월요일부터 수요일 29일까지 딱 3일간만 지원받고 있으니까요. 서둘러 지원해 보시는 게 좋겠죠. 지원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응시원서와 이력서, 자기소개서, 그리고 운전면허증 등 구비서류를 서울시 노원구에 위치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총무과로 방문 또는 듣기 우편 접수하시면 됩니다. 우편 접수의 경우에는 마감일인 29일 수요일 오후 6시까지 도착분에 한해서만 유효하다라고 인정하고 있고요. 우편으로 보내실 때는요, 응시원서 제중이라고 꼭 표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다면요, 지역번호 02-970-6122번으로 전화 문의가 가능합니다. 네, 오늘도 채용정보 두 가지 살펴봤는데요. 공직사회로 진출을 원하시는 분들 꼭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공직채용정보의 이지연이었습니다.
우리는 취업 준비생에게 힘이 되고 싶었고 그들이 든든한 사회의 일꾼이 되길 바랬습니다. 스펙보다는 진솔한 능력으로, 학벌보다는 뜨거운 열정으로, 성공 취업의 길라잡이로, 고용률 70% 달성의 그날까지 우리는 취준생의 버팀목이 되고 싶었습니다. 취업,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이니까요. 성공 취업의 길이 시작됩니다. 취업정보센터.